한 록밴드의 보컬을 맡고 있는 잘생기고 유명한 아담. 그는 우연히 첼로로 연주하고 있는 미아라는 소녀를 보게 됩니다. 미아에게 관심이 있는지 질문을 하는 아담. 하지만 미아는 그 말을 안 믿으며 부정해버리죠. Yeah. 역시나 관심이 있었는지 먼저 대시를 하는 아담은 자기에게 첼로 공연표가 생겨서 같이 보러 가자고 말합니다. Okay. Guys 그런데 한편으로는 웃고 있지만 불안해 보이는 미아. 상대가 너무 인기 많은 남자라 부담이 됐던 것이었죠. 그래도 걱정과는 달리 아담이 잘 리드해 주는 덕에 손도 잡아보고 미아는 어릴 적부터 첼로를 좋아했고, 아담은 기타를 연주하는 등 서로에 대한 얘기를 나눈 뒤, 사귄 지 하루 만에 키스를 하면서 첫 데이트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렇게 사귄 지 일주일쯤 되는 날, 남자친구의 공연 때문에 클럽에 온 미아는 노래를 잘 부르는 멋진 남자친구의 모습에 순간적으로다가 좋았지만, 흥에 취해 다른 여자와 거의 딥키스 직전인 남자친구를 본 뒤, 기분이 상해서 공연이 끝나고 클럽에서 바로 나가려고 합니다. 근데 아담은 미아가 삐진 이유를 알아도 당당해 보이네요. 하지만 오해가 풀렸어도 평소 내성적이었던 미아는 아직 인싸남의 세계를 적응하지 못하고 약간 선을 긋는 느낌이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의 남주 아담은 버레쏘인 미아의 손에서 침을 빼내고, 예고도 없이 찾아와 꾸미지 않은 미아의 모습을 사랑해주면서 미아도 조금씩 그에게 그었던 선을 지우고 행복한 추억을 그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1년 후 이제는 서로 없어서는 안될 미래까지 함께하기로 한 미아와 아담. 아담은 졸업했기 때문에 록밴드 활동에 바빠져서 일주일에 몇번 볼까말까하게 됐고 미아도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음악대학교 진학을 준비하였습니다. 점심 식사 중에 가족들이 줄리어드 대학교를 가보면 어떡하냐는 말을 꺼냈는데 아담과 함께하기로 한 약속 때문에 부정하는 미아. 하지만 한편으론 줄리어드 대학교에 가고 싶었던 미아는 남자친구에게 말해보려다가 했 그만두고 줄리어드 학교에 오디션 신청서를 첼로 연주와 함께 보내봅니다. 그런데 학교 입시 오디션에 합격됐다는 통지가 날라와 버렸는데요. 이게 좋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일단 아담에게 말해보는 미아. 아담은 둘의 약속을 어긴 채 말도 없이 혼자 결정해버린 미아에게 화나버립니다. 아담은 일부러 팬 가슴에 사인을 해주고, 이렇게 말다툼을 한뒤 아담은 10일간의 긴 투어를 떠나 버립니다. 그 후로부터 아담 때문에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미아. SNS에는 여자들과 즐거워 보이는 남자친구의 사진이 올라오고 있었죠. 하지만 아담은 집에 들어온 미아에게 첼로 모양과 기타 모양의 팔찌, 그리고 오디션 때 긴장되지 말라고 줄리어드 천장과 똑같은 그림을 방안에 붙여둔 뒤 미아에게 사과합니다. 그렇게 화해하고 평소보다 훨씬 깊은 대화를 나누는 두 명. 알고 보니 아담의 아버지는 어릴 적부터 아담에게 관심이 없다가 무작정 집을 나간 과거가 있어서 미아의 행동에 화가 났던 것이었고 미아가 볼 오디션에 잘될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해 줍니다. 그렇게 대망의 오디션 날, 긴장돼서 몸이 얼어붙은 미아는 아담이 붙여뒀던 그림이 천장에 그려져 있는 걸 보고 응원에 힘입어 살면서 연주했던 어느 순간보다 더욱 빛나게 연주합니다.

줄리아드에 입학한다면 5,000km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담과는 거의 못 만난다고 봐도 무방하고 새해를 맞이해서 1년 후 새해에도 자신과 같이 있어달라는 아담의 부탁에 현실로서는 힘들 것 같다고 말하는 미아는 아담과 슬픈 이별을 맞이하고 신은 존재하지 않는 건지 가족들과 놀러가는 미아에게 큰 사고가 나게 됩니다. 그런데 사고가 난 직후 눈을 뜬 미아는 이상하게 아무것도 다치지 않은 채 일어나는데요. 지나가는 사람들을 아무리 불러봐도 대답조차 해주지 않아서 이상한 걸 느낀 미아는 쓰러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면서 자신이 유체이탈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엄마는 바로 즉사. 아빠는 급히 병원에 실려왔지만 늦은 상태. 한순간에 부모님을 잃어버리게 된 미아는 남동생이 빨리 의식을 되찾길 기도하지만 결국엔 남동생도 숨을 먹게 됩니다. God! 그렇게 미아는 감당하지 못할 감정에 잎사요 죽음의 길을 택하기로 마음 먹고 할아버지와 친구의 작별 인사를 들은 뒤. 자신이 느꼈던 가장 행복한 순간을 상상하며 떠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미아가 좋아하는 음악이 들려오는데요. 소리를 따라가 본 미아는 병실에서 음악을 들려주고 있던 아담을 발견하고 줄리아드 합격 편지를 읽어준 뒤 너가 눈을 뜬다면 자신도 뉴욕에 같이 가겠다고 하는 아담의 말을 듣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담은 자기 위해 노래를 만들어 달라고 했던 미아의 부탁을 잊지 않고 작곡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데 과연 미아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미아. 영화 이파이스테이는 게일 포먼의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으며 2014년 8월 15일에 미국에서 먼저 개봉한 영화인데요. 클로이 모레츠가 연기한 작품들 중이 영화가 개봉하기 전까진 그녀가 맡은 역할들은 대부분 아역에 가까운 느낌이었는데 첫째 누나로서 동생을 평생 책임진다는 각오 그리고 다른 배우자와 자신의 인생을 개척해나간다는 관점이 그녀가 성인으로서의 연기폭을 넓혀간다는 부분에서 참 인상 깊던 영화였습니다. 솔직히 이런 일상적이며 철학적인 영화가 끌리지 않는 날에 이 파일 스타일을 봤을 때는 약간 지루하게 봤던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하지만 영화의 스토리를 이해하려고 집중적으로 봤던 2회차 때는 요 근래 봤던 어느 영화들보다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영상에는 남자친구인 아담과 미아의 중심 스토리로 보여주도록 편집했지만 사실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장면들도 꽤나 있고 가족들의 비중이 남자친구보다 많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영화를 직접 관람하시면서 왜 미아가 가족들을 잃고 이렇게나 슬퍼했을지 직접 보시고 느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웅피티비였습니다.